자, 반갑습니다. 적풍에 돌아온 증시풍향계. 오늘은 9월 5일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 지수가 전체적으로 많이 안 좋았는데요. 추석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거래대금도 많이 없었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다들 추석 전에 좀 치고 빠지기를 해야겠다, 이런 마인드를 많이 갖고 계셔서 그런가 오늘은 종목들이 많이 요동치는 한 주였어요. 특히 이제 테마주 쪽으로 많이 쏠리는 모습이었고, 테마주 중에서도 약세장에 강한 종목들 위주로 좀 오르지 않았나. 그리고 어떤 특정 업종이 있다 그러면은 그 업종에서 다른 종목들이 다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일부 이제 대장주 위주로 올라가는 그런 성향들을 좀 보였어요. 그래서 좀 쉽지 않은 그런 장이었다고 생각은 드는데요. 이번 주가 어찌 보면 좀 고비라고 생각이 듭니다. 잘 넘어가서 강한 종목으로 잘 수행되고, 그리고 다음 주 우리가 또 미국에서 기다리는 지표들이 있잖아요. 발표 이후에 많은 것들이 좀 회복되기를 기대합니다. 자, 오늘같이 장이 안 좋을 땐 여러분들이 이제 제 증시풍향계 방송을 계속 보고 계셨다면 하락장이다, 전날에 미국장 급락했다? 그럼 다음날 뭐 봐야 되는지 여러분들은 반사적으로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품절주나 금리 인상 수혜주들이 먼저 움직이게 되죠. 오늘도 양지사의 주가를 보게 되면 제가 인버스 사는 것보다 훨씬 좋다는 영상을 이미 며칠 전에 올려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도 시가 대비해서 한 18, 17, 18% 정도 올라가면서 우리 증시에서 지금 3일 연장 엄청나게 강한 종목이 됐죠. 시가에서 하면 20% 가까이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3일 연속. 그만큼 현재 하락장에서 유일하게 지금 이제 불을 뿜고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개인만 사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최근 3일간은 기관 외국인들이 더 많이 샀어요. 그래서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품절주격으로 올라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친구인 신라섬유는 오늘 많이 움직임이 없었는데요. 그래도 올라가는 기조기는 해요. 근데 힘이 약한 이유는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은 주도주만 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대장주 주도주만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푸른저축은행 같은 종목들이 약간 이제 금리 인상이랑 맞물려서 금리 인상 할 수도 있다. 그러면서 살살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죠. 물론 오늘은 움직임이 많이 없었습니다만 계속 기대가 되는 종목이에요. 이러다 한번 터지겠다. 제주은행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고려신용정보도 마찬가지로 이제 금리 인상 수혜주입니다. 다음은 네옴시티죠. 아, 네옴시티 정말 핫합니다. 특히 이제 한미글로벌이라는 종목이 지금 네옴시티 뉴스를 이제 찾아보니까 이미 작년부터 네옴시티 수주 소식이 있었더라고요. 물론 작년에 사신 분들은 정말 정말 개고생을 했을 것 같아요. 아마 여기까지 가져오지도 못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힘든 고비를 좀 겪으신 분들은 최근에 네옴시티 터지면서 가장 수혜주라고 할 수 있는 한미글로벌, 심지어 투자 과열 종목이어서 지난주 금요일과 오늘은 30분간 단일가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대장주는 이런 과열 딱지에 두려워하지 않고 매수하시는 분들이 아주 그냥 진격 앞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미글로벌이 오늘 엄청 강했고, 또 다른 대장이었던 유신 역시 오늘 시세를 냈습니다. 유신 같은 경우도 이번에 이제 사우디 쪽에 지금 수주를 한 게 있다 라고 해서 이제 올라갔는데요. 그리고 이제 같이 움직이던 세아베스틸, 이제 세아그룹이죠. 오늘 세아베스틸 지주가 세아그룹주 중에서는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이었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 실질 수혜주는 현대건설이나 또는 삼성물산이에요. 근데 왜 현대건설은 무너지는데 쟤네만 가느냐? 이거는 시가총액과 관계가 있습니다. 지금 삼성물산 시가총액 얼마냐면 21조 원. 원래는 더 비쌌는데 떨어져서 그만큼이에요. 현대건설 5조 원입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움직이려면은 기관 외국인들의 도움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저는 현대건설, 삼성물산 나중에 많이 오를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지금 같은 하락장은 아니고 지수가 좋아져야 올라갈 겁니다. 기관 외국인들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너무 커서 개인들로만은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유신은 시가총액이 얼마죠? 지금 급등 최근에 올라가지고 시가총액이 1,000억 원대 이제 막 넘어섰어요. 그러니까 이전에 주가 여기 뭐 2만 원대 여기 만 원대에서는 시가총액이 몇백억 수준밖에 안 됐었다는 거예요. 굉장히 작은 기업이죠. 그리고 또 어디 있습니까? 한미글로벌. 한미글로벌도 최근에 이마만큼 올라와서 시가총액이 2,400억이에요. 그러니까 주가 만 원대 여기 11,000원대에서는 역시 시가총액이 1,000억 원도 안 됐었다는 얘기죠. 굉장히 작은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에 잘 가는 거예요. 요즘에는 투자자들이 너무 무거운 종목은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제가 아래 적어놓은 거는 그대로 지난주에 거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를 했어요. 왜냐면 하락장에서는 가는 종목이 더 가니까. 그래서 이제 우원개발 오늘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많이 떴는데 솔직히 매매는 어려웠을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이제 신생 종목으로 가고 있는데 확실히 오늘은 이제 구관이 명관이라고 가던 게 더 잘 갔어요. 도화엔지니어링 나쁘지 않았죠? 자연과환경 다 괜찮았는데 다 시가에 너무 많이 떴어요. 그리고 다스코 이런 게 이제 뒤늦게 살짝 올라오고 있고, 희림 같은 종목도 살살 올라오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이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다음은 이제 신규 테마입니다. 이제 가던 종목들이 너무 무섭게 올라가고 있어요. 최근에 며칠 사이에 벌써 수익률이 막 100% 이상 찍히니까 이제 새로운 것들을 보실 필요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신생 테마 중에 디지털 치료제라는 건데요. 우리가 치료제라고 하면은 약이 있어가지고 그 약을 먹고 이제 그런 걸 생각을 하는데 디지털 치료제라는 새로운 개념의 그런 치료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쪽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라이프시맨틱스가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달고 세계 최초 호흡 재활 디지털 치료제가 연내 1호 상용화할 수 있다. 그래서 저 바닥에서 정말 오랜만에 올해 들어서 이렇게 거래량이 처음이에요. 등을 해서 오늘 새로운 테마가 만들어졌고요. 비슷한 종목으로는 리메드라는 종목이 있고요. 역시 최근에 같이 가고 있고, 네오리진이라는 종목도 오늘 편입이 됐는데 좀 가다 말았어요. 디지털 치료제 시장이 지금 24조 원 시장이라고 하니까 나름 이게 규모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세 종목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연내 1호가 나올 수 있다고 해요. 연내라 그러면은 9, 10, 11, 12월 사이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기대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플라스틱 관련주들이 엄청 강했어요. 에코플라스틱, 뭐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오늘은 이제 굉장히 많이 올랐고 상한가는 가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좋은 흐름이었고요. 지금 거래량 수준으로 봤을 때는 한 번 더 갈 것 같아요. 여기서 끝날 흐름은 아닙니다. 그래서 에코플라스틱이 오늘 플라스틱 쪽의 대장주였는데 이유가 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아침부터 이제 플라스틱에 대해서 좀 호재가 있기도 했었고, 그리고 정부가 오늘 규제 완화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발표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플라스틱에 대한 언급이 있었다 보니까 그 재료로 올라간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 미국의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현대차가 미국 공장을 조기 가동한다. 그래서 이제 12월 달부터 전기차가 나올 수 있대요. 하이브리드 차가. 그래서 이제 저기 조지아 앨라배마 쪽에 그 공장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올라갔는데 오늘 에코플라스틱이 거기에 걸려가지고 아주 삼중 재료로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비슷한 친구들인 세림 BNG도 오늘 따라가는 모습이었고요. 근데 얘는 좀 약했죠. 뭐 순수 자동차 쪽은 아니다 보니까. 코오롱 플라스틱도 오늘 올랐는데 뭐 엄청 강하지 않았어요. 여기 나오죠. 정부의 플라스틱 열 분해 산업 육성. 정확하게는 규제 완화입니다. 그리고 이제 코프라까지 이제 플라스틱주로 올라갔는데 뭐 대장은 에코니까 에코의 흐름에 따라서 친구들도 같이 갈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러시아 가스 차단은 뭐 맨날 나오는 뉴스라서 뭐 새로운 테마로 묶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장이 안 좋으면 잘 가니까 흥구석유 같은 종목들이 급등을 좀 했고요. GSE 뭐 자주 나오는 거죠. 가스 관련주, 대성에너지, 한국석유, S&T에너지, 그리고 뭐 중앙에너비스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갔고, 그 외에도 뭐 SH에너지화학이나 등등등 많은 에너지주들이 있는데 하락장이라서 좀 잘 가는 것 같아요. 러시아 뉴스 매일같이 나오고 있고요. 다음은 조금 신선한 재료입니다. 자, OLED 폴더블 메타버스 장비. 좀 제가 여러 가지 테마를 좀 묶어놓은 경향이 있는데요. 요즘에 대부분 좋더라고요. 지금 영우 DSP라는 종목이랑 유프렉스가 오늘은 좀 강했고, 최근에도 이쪽이 좀 테마가 강한 이유가 수급이 엄청 좋아요. 얘네가 이제 좋은 이유가 조만간 애플이 신제품을 공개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이죠. 거기서 이제 애플 아이폰이 나올 텐데, 지금 이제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에 계속 신기술을 집어넣습니다. 옆으로 접었다가 가로 세로로 접고 막 신기술 집어넣는데, 애플은 더 이상 아이폰에 신기술이 없어요. 디자인도 똑같아요. 5년 전에 샀던 제 핸드폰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애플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면 생태계 확장을 꿈꾸고 있어요.
이미 애플이 전 세계 핸드폰 시장을 장악을 했으니까 1등이잖아요. 1등이니까 핸드폰으로 더 뭘 하기보다는 애플 TV 가지고 나왔죠. 애플페이 가지고 나왔죠. 이제 다음으로는 메타버스 장비가 나온대요. 그래서 그쪽 관련된 종목들이 아직은 무엇일지는 좀 더 봐야 되겠지만 메타버스라는 테마가 한번 애플로 인해서 뻥 한번 터지지 않을까. 작년 말에 엄청 좋았었던 종목들인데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메타버스 장비주들이 최근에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애플페이도 마찬가지죠. 한국정보통신, 이루온 이런 종목들이 하락장이지만 애플 재료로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이번 주 수요일날 디데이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컨텐츠 쪽인데요. 이쪽은 이제 요즘 태풍 때문에 힌남노 때문에 많이 이제 힘들어 하시는데요. 외부 활동을 못하니까 좀 드라마 쪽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콘텐트리 중앙 이런 것들이 바닥에서 실적 이런 걸로 좀 올라오는 모습이었고요. 오늘 보니까 이제 뭐 키즈 사업, 신사업으로 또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버킷 스튜디오 이런 것들도 비슷합니다. 영화 관련주로 헌트. 이번에 그 정우성, 이정재 영화죠. 그리고 생소할 수도 있는 종목인데요. H&B 디자인이라는 종목인데 자회사를 통해서, 자회사가 막 스튜디오 뭐뭐뭐 회사인데 그 회사를 통해 가지고 이번에 이제 드라마 투혼이라는 드라마 제작 투자한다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요. 참고로 이 회사가 이번에 여러분들 그 영화 많이 보셨죠? 한산. 이순신 장군 나왔던 그 한산에도 투자를 했고요. 앞으로 제작 준비 중인 드라마가 뭐가 있냐면은 써니. 예전에 영화로 굉장히 히트쳤던 써니랑 그리고 두사부일치였나? 이제 그런 것들을 앞으로 이제 제작을 한대요. 히트쳤던 영화를 드라마로 제작한다 그래가지고 좀 기대가 되는 회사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H&B 디자인 이런 것, 요것도 좀 생소한 기업이지만 자회사가 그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단순히 차트로 봤을 때 좀 수급은 조일 알루미늄이나 현대로템 쪽으로 막판에 좀 들어오는 모습이었는데요. 뭐 알루미늄 쪽도 요즘 친환경차, 차량 경량화, 원자재 가격 상승, 재료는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눈에 띄고, 현대로템도 요즘 뭐 방산 얘기가 좀 뜸하긴 합니다만 차트 이런 것들이 나쁘지 않고, 여기 수급 보세요. 외국인 기관 계속 사고 있죠. 약간 심상치 않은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막판 수급으로는 체크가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개별 이슈입니다. 오늘 시장이 안 좋았어도 개별주는 강해요. 오늘도 이제 경영권 분쟁 어떻게 매일같이 하나씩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오늘 보니까 노루그룹주가 노루홀딩스, 노루홀딩스 우선주, 그리고 노루페인트, 노루페인트 우선주까지 오늘 이제 노루그룹주가 경영권 분쟁으로 올라갔는데, 뭐 사실관계는 잘 모르겠고 그냥 시장에서 그렇다 하니까 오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총도 작고 주가는 바닥이고 하니까. 노루페인트 우선주는 시총이 75억이에요. 이게 뭐 상승의 의미가 별로 없죠. 돈 많은 사람이 올리면 그냥 올라가는 거니까. 좀 조심하시고 혹시 보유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잘 빠져나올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개별 이슈 쪽으로 이제 바이오 제약주 쪽이 좀 많은데 오늘 바이오 제약주가 대부분 깨졌어요. 특히 이번에 종양학회 참가하는 기업들, 뭐 HLB를 비롯해가지고 아주 그냥 뭐 ABL 바이오 작살이 나는 날이었는데요. 뭔가 이렇게 재료가 임박하다 보니까 박수칠 때 떠나라 또는 악재에 사서 호재에 팔자 뭐 이런 거를 실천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바이오가 일제히 좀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뭐 저가 매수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부 올라간 기업들도 있었어요. 나노엔텍 이런 것처럼 친구들을 갈 때 못 갔던 종목이 오늘 올랐는데 얘는 암치료제 쪽으로 해서 항암제, 뭐 꿈의 항암제 그래가지고 그런 걸로 올라갔더라고요. 바닥에서 올라가는 상한가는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성신약도 오늘 바이오제약 이슈로 좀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최근에 창업주인 윤병강 회장이 별세하였다는 얘기가 나오고 나서 올라가는 걸로 봐서 어떤 뭐 2세로 인한 경영권 뭐 승계라든지 그런 재료가 아닐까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보통 이제 2세 경영으로 넘어갈 때 보면 이미 넘어갔어요. 넘어갔는데 보통 경영권이 이제 2세로 이렇게 상속이죠. 상속이 될 때는 이제 상속세를 내야 되는데 갑자기 많은 돈을 내야 되기가 힘들 경우 회사 주식을 팔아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는 건데 물론 이제 오늘 올라간 거에 정확하게 그걸로 올라갔다는 근거는 없지만 저의 뭐 생각입니다. 시가총액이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이슈가 있었고, 또 삼영 SNC라는 기업이 오늘 배터리 관련 재료로 국제거래 선정에 상한가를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바닥에서 오랜만에 올라가는 상한가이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사람들은 얼마나 이게 고통스러웠겠어요. 그죠? 탈출하려는 사람도 있고 오늘 처음 올라가니까 따라붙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는 이런 것도 괜찮다고 봐요. 최근에 배터리 좋았잖아요. 이런 애들이 이제 배터리 후발주로 갈 수도 있죠. 저는 이제 바닥을 좀 쳤다고 생각이 들고 이런 종목들은 좀 관심을 계속 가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장이 좀 엉망이었는데 여러분들은 약세장에 무엇이 어떤 업종이 강한지 알고 계시면은 대응할 수 있을 것이고, 나는 여기 있는 종목들 없는데요 하시는 분도 있죠. 그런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면 돼요. 요 이벤트가 좀 끝나고 나서, 요 하락장이 끝나고 나면은 또 반등장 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막 조급한 마음으로 장 하루 종일 보고 있어도 답이 없으니까 차라리 좀 쉬세요. 좀 쉬고 계시면서 이런 거 공부하면서 쉬고 계시다가 다음번에 기회가 왔을 때 그때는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비 피해, 태풍 피해 없으시기 바라겠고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